많은 분들이 봄이 오면 기운이 난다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육십 대 이후에는 봄이 가장 위험한 계절입니다. 겨울 동안 움츠러들었던 혈관과 세포가 갑자기 따뜻해진 날씨에 노출되면서 우리 몸의 뿌리 건강이 흔들리기 때문이죠. 급격한 기온 변화와 미세먼지, 활동량 증가로 인해 신체적 스트레스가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노화를 멈추고 생체 시계를 되돌리는 봄 제철 음식 다섯 가지와 그 속에 숨겨진 황금 섭취 타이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소화력이 약해진 몸을 살리고 혈관 건강을 지키며 면역력을 강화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그리고 지금 당장 식탁 위에서 실천할 수 있는 조리법까지 모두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나 드려야겠습니다. 보약보다 낫다고 믿었던 아침 식사가 사실은 당신의 혈관을 녹이고 있을 수 있습니다. 환절기에 급격하게 떨어지는 기력, 혈관 탄력 상실로 인한 심뇌혈관 질환 위험, 그리고 만성염증의 가속화, 이 모든 것이 잘못된 식습관에서 시작됩니다. 한의학에서는 약식 동원이라 하여 음식이 곧 약이라 했습니다. 특히 제철 음식은 그 계절을 견뎌낸 강한 생명력을 담고 있어 보약보다 낫다는 말이 있습니다. 제가 전 세계 장수마을, 이른바 블루존이라고 불리는 곳들을 누비며 확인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곳 노인들의 공통점은 바로 쓴맛 나는 뿌리 채소를 귀하게 여긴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들은 화려한 보약이나 값비싼 건강식품이 아니라 그 땅에서 나는 제철 음식을 정확한 방법으로 먹을 뿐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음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혈관의 녹을 닦아내는 청소부, 바로 냉이입니다. 냉이는 봄의 인삼이라 불릴 만큼 봄철 나물 중 단백질 함량이 가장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냉이에는 간 기능을 회복시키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지방간을 예방하고 간의 해독작용을 활발하게 합니다. 시니어의 경우 간에 쌓인 독소가 해소되지 않으면 눈이 침침해지고 근육이 파르르 떨리는 증상이 나타나는데 냉이가 간 해독을 도와 혈액을 맑게 재설계해줍니다. 또한 비타민 A가 풍부하여 노안으로 고생하는 시니어의 안구건조증 완화와 시력 저하 방지에 도움을 주고 칼슘과 철분이 풍부하여 뼈 건강이 취약해지는 시기에 훌륭한 무기질 급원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냉이를 삶을 때 소금 대신 쌀뜨물을 사용하세요. 쌀뜨물의 전분 성분이 냉이의 단백질 손실을 막고 혈관 탄력을 높이는 칼륨 흡수를 도와줍니다. 냉이의 뿌리 부분에는 영양소가 집중되어 있으니 뿌리까지 잘 손질하여 된장찌개에 넣으면 된장의 발효 성분과 냉이의 비타민이 결합하여 최고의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이때 냉이는 성질이 차가울 수 있으므로 된장과 같이 따뜻한 성질의 양념과 함께 조리하는 것이 시니어의 위장에 좋습니다. 실제로 육십팔 세 김모 씨는 만성 변비와 피부 가려움증으로 고생하셨는데 냉이 해독밥을 실천한 후 장 기능이 회복되고 얼굴에 검버섯까지 흐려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몸속부터 깨끗해지는 진짜 건강입니다.
두 번째 음식, 잠든 신경 시스템을 깨우는 에너지원인 달래입니다. 육십 대 이후 가장 큰 고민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력 저하와 불면증입니다. 이것들은 모두 신경계의 영양결핍에서 옵니다. 달래는 산마늘과 불릴 정도로 알리신 성분이 풍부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무뎌지는 미각을 자극하여 식욕을 증진시키고 혈액을 맑게 하여 심혈관 질환 위험을 낮춰줍니다. 특히 비타민 C와 칼슘이 풍부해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신경을 안정시켜줍니다. 달래에 포함된 다양한 비타민과 무기질은 잠자리가 불편한 시니어들의 숙면을 돕고 철분이 많아 어지럼증을 느끼는 노년층 여성에게 특히 권장됩니다. 팔십일 세 박모 씨는 노년기 우울증과 불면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그런데 달래를 꾸준히 드신 후 약 없이 여섯 시간 숙면을 취하고 활력을 되찾으셨습니다. 약이 아닌 음식으로 이런 변화가 가능하다는 것 놀랍지 않으신가요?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달래는 절대 끓이지 마세요. 가열하면 비타민씨가 파괴되기 쉽습니다. 생달래를 잘게 썰어 간장, 들기름, 깨와 섞어 양념장을 만든 뒤 구운 김이나 곤드레밥에 비벼 먹으면 훌륭한 보양식이 됩니다. 들기름의 오메가삼 지방산이 달래의 알리신 성분과 결합하여 뇌세포를 보호해주고 오메가삼 지방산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어 치매 변 예방에도 좋습니다. 이것이 바로 음식의 궁합입니다. 또는 밥을 지을 때 달래를 얹어 지으면 은은한 향이 밥 아래 배어들어 별다른 반찬 없이도 건강한 한 끼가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가장 중요한 황금 비율과 실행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든 봄나물 요리할 때 식초 반 티스푼을 첨가하세요. 이 한 방울이 나물의 미네랄 흡수율을 다섯 배나 높여줍니다. 천연 발효식초가 미네랄을 용해시켜 우리 몸이 쉽게 흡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촉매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만성 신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나물의 칼륨이 부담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물에 두 시간 이상 담가둔 후 데쳐서 드세요. 칼륨이 물에 녹아나가기 때문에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영양소의 흡수율이 낮아지고 소화력이 약해지므로 세 가지 원칙을 꼭 지켜야 합니다. 첫 번째, 충분히 익혀서 드세요. 생나물은 기생충이나 박테리아 위험이 있을 수 있고 식이섬유가 질겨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시니어는 살짝 데치거나 익혀 먹는 것이 안전합니다. 두 번째, 들기름을 꼭 활용하세요. 나물의 비타민 A와 K는 지용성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된다는 뜻입니다. 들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비약적으로 상승하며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냥 먹는 것과 들기름과 함께 먹는 것의 차이는 정말 큽니다. 세 번째, 염분을 조절하세요. 나물을 무칠 때 소금이나 간장을 과하게 쓰면 오히려 혈압에 좋지 않습니다. 식초, 들깨가루, 마늘 등 향신료를 활용해 저염식으로 즐기십시오. 맛은 충분히 낼 수 있으면서도 건강에는 훨씬 좋습니다.
이제 장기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삼삼 법칙을 기억하세요. 하루 삼 끼 중 한 끼는 반드시 봄나물을 포함시키고 이것을 삼 주 동안 지속하면 혈액 시스템이 완전히 재설계됩니다. 삼 주입니다. 단 삼 주만 실천하면 됩니다. 첫 주에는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두 번째 주에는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한결 수월해집니다. 세 번째 주가 되면 거울을 봤을 때 얼굴색이 달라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포 재생의 스위치가 켜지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핵심 타이밍 하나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식전 십오 분, 이 시간이 황금 시간대입니다. 봄나물을 식전 십오 분에 먹으면 위장이 비어있는 상태라 영양소 흡수율이 최대가 됩니다. 특히 냉이나 쑥처럼 해독작용이 강한 나물은 식전에 먹어야 간과 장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식품이나 비타민에 수십만 원을 씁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 땅에서 나는 제철 음식의 힘은 모릅니다. 제가 블루존을 연구하면서 발견한 가장 큰 비밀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들은 특별한 것을 먹지 않습니다. 그냥 자기 땅에서 나는 제철 음식을 정확한 방법으로 먹을 뿐입니다. 냉이는 간을 청소하고, 달래는 신경을 안정시키고, 두릅은 혈당을 조절하고, 쑥은 면역을 높이고, 취나물은 뇌를 보호합니다. 이 다섯 가지만 제대로 섭취해도 당신의 몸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조리 방법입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잘못 조리하면 영양소가 모두 파괴됩니다. 냉이는 쌀뜨물에 삶아 뿌리까지 된장찌개에 넣고, 달래는 생으로 들기름과 함께 양념장을 만들어 먹고, 두릅은 일 분만 데쳐서 된장에 찍어 먹고, 쑥은 콩가루국이나 차로 꿀과 함께 마시고, 취나물은 들깨가루와 무쳐 먹으세요. 이 조합들이 각 나물의 효능을 최대로 끌어올립니다. 실제로 이 방법들을 실천한 분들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이 세 최 씨는 지팡이를 짚고 다니셨습니다. 삼 주 후 지팡이 없이 산책하셨습니다. 육십팔 세 김 씨는 변비약을 달고 사셨습니다. 냉이를 먹은 후 장이 살아났습니다. 팔십일 세 박 씨는 수면제를 먹어도 잠을 못 이루셨습니다. 달래를 먹은 후 여섯 시간 숙면을 취하셨습니다. 칠십오 세 이씨 부부는 고혈압 약을 평생 먹어야 한다고 들었습니다. 두릅을 먹은 후 수치가 안정되어 지금 해외여행을 다니고 계십니다. 약에 의존하던 삶에서 벗어나 자유를 되찾은 것입니다. 이것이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음식의 힘입니다. 제대로 된 음식을 제대로 된 방법으로 먹으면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합니다. 우리 몸에는 자연 치유력이 있습니다. 다만 그 스위치를 켜줄 올바른 영양소가 필요할 뿐입니다. 봄나물에는 우리가 잃어버린 생명력이 응축되어 있습니다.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땅을 뚫고 올라온 그 강인한 생명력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와 세포를 깨웁니다. 봄은 짧습니다. 이 귀한 봄나물을 먹을 수 있는 시기는 길어야 두세 달입니다. 이 시기를 놓치지 마세요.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을 제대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바로 건강한 삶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운이 아니라 설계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 봄 식재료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몸을 백 세까지 버티게 할 강력한 부품입니다. 혈관을 청소하고 신경을 안정시키고 혈당을 조절하고 면역을 높이고 뇌를 보호하는 다섯 가지 부품입니다. 지금 바로 식탁 위를 재설계하십시오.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세요. 장을 보러 가서 이 다섯 가지 나물을 사오세요. 비싸지 않습니다. 몇천 원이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그 효과는 수십만 원짜리 건강식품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쑥차 한 잔으로 하루를 열고 점심에는 냉이 무침을 곁들이고 저녁에는 달래를 생으로 먹으세요. 이번 주말에는 두릅과 취나물을 사오세요. 그리고 삼 주를 실천하세요. 삼 주 후 거울을 보십시오. 얼굴색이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몸을 움직여 보십시오. 전보다 가벼울 것입니다. 잠자리에 누우십시오. 더 깊이 잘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의 건강 독립입니다. 약국이나 병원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자기 몸을 지킬 수 있는 힘, 그것이 바로 진짜 건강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오늘, 지금 당신의 식탁에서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강조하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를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으로 끝내지 마시고 지금 당장 메모하세요. 냉이, 달래, 두릅, 쑥, 취나물. 이 다섯 가지와 각각의 조리법, 섭취 타이밍을 적어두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실천하세요. 삼 주만 해보세요. 삼 주 후에 달라진 당신의 몸이 증명해 줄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음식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당신의 몸이 얼마나 놀라운 회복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여러분의 건강한 백세를 응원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